안녕하세요, 김뻔입니다. 오늘은 예, 김치가 들어간 꽁치 통조림 찌개를 뚝딱 만들어 보겠습니다. 김치 식지 마세요. 식지 마시고 그냥 가위를 쭉쭉 자르세요. 밑에 깔겠습니다. 예, 요 국물도 있는 거 다 넣고, 예. 자, 요 다 붓겠습니다. 국물하고, 예. 너무너무 간단하게 좋습니다. 물은 예, 자, 조금만 붓겠습니다. 깡통 씻고, 예. 자, 불에 얹히겠습니다. 자, 뚜껑 닫고, 예. 한쪽 넣겠습니다. 두 번에 이렇게 어석어석 넣으시면 됩니다. 예, 여기에 김치가 들어가서, 예, 다른 양념을 안 넣어도 됩니다. 대파 덤벅덤벅 하나 넣겠습니다. 오색이 대파가 참 달고 맛있어요. 양파는 넣지 마시세요. 양파 안 들어가도 됩니다. 많이 붓지 마시세요. 아까 그거 붓는 걸로 예, 끝이라 예. 불 예. 너무 많이 안 넣어도 됩니다. 예, 조금 싱겁습니다. 우리 김치가 안 짜예. 묵간장 있지 예. 두 숟가락만 넣을게요. 우리 묵간장 이게 안 짭니다. 고춧가루 있지 예. 한 숟가락만 줄줄 뿌리겠습니다. 김치가 들어간 또 꽁치 통조림 뚝딱 끝났습니다. 요. 김치가 들어간 꽁치 통조림이 지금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맛있겠지? 예? 오늘은 예, 그렇게 안 뜨고 예, 저녁에 남편 짜가오마에 그때 또 데워서 떠먹겠습니다. 묻어 들어가니까 엄청 맛있어 보이네요. 잘 먹겠습니다.